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두 번째 페라리 사팔팔 차량인 어, 페라리 사팔팔 챌린지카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이 제 사팔팔 현재 페라리 챌린지에 참가하고 있는 실제 차량의 모습입니다. 어, 일단 페라리 사팔팔 챌린지카는요, 기존의 사오팔 챌린지카하고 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사오팔 챌린지카 에보킷이 마지막에 나왔죠. 에보킷이 나왔고 똑같이 브이팔, 하지만 이제 자연흡기, 기존의 사오팔은 사천오백 씨씨, 그리고, 어, 사팔팔은 터보 차량이죠. 브이팔 삼천구백 씨씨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 엔진룸이 보이시죠? 현재 터보 엔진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력도 좀 차이가 나죠. 어, 사팔팔의 경우 현재 육백칠십 마력, 사오팔 챌린지 에보킷 같은 경우 오백칠십 마력이었습니다. 그래서 무게당 마력비가 약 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어, 챌린지카는 이 점 일사 킬로그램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오라노 랩 타임을 좀 비교를 해보시면, 어, 피오라노 랩 타임이 챌린지카, 사팔팔 챌린지카는 일 분 십오 초 오, 그리고 사오팔 챌린지 에보킷 같은 경우는 일 분 십육 초 오 정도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자료는 바로 이렇게, 네, 모든 것들이 차량에 대한 정보가 자세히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사오팔 챌린지카를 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기존에 제가 보여드렸던 제 사팔팔 지티비 차량하고 좀 비교를 드려볼까 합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전면부를 보시면, 어, 차량의 전체적인 형태는 똑같지만 일단 앞범퍼 자체의 형태가 틀리죠. 왜냐하면 이 사이드에 달린 부분들이 다 downforce를 만들어줘서 보다 빠른 코너링 스피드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견인고리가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쪽 후드 부분도 구멍이 뚫려져 있어서 전반적으로 aerodynamic에 대한 부분을 신경이 많이 쓴 앞범퍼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의 특징은 무게 감량을 위해서 이렇게 앞유리도 폴리카보네이트, 그리고 옆에 창문도 폴리카보네이트, 그 마지막으로 뒷부분도 모두 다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차량의 퍼포먼스는 유지하면서 무게를 감량하기 위해서 유리 소재는 거의 다 걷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가보시면, 어, 일반적인 형태는 사팔팔과 똑같죠. 하지만 가장 크게 다른 부분이 여기는 디알에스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오리지널 디퓨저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견인고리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의 첫 번째가 바로 이곳. 네, 뭐냐면 가스를 주입해서 차량을 지금 띄워놓는 겁니다. 그러면 에어잭이 총 세 개가 나와서 차량을 바로 위로 올려서 타이어 교체나 이런 것들을 빨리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차의 레이스카로서의 성능을 가장 많이 좌지우지하는 대형 윙 스포일러가 달려져 있습니다. 이 윙을 우습게 보시면 안 되는 것이, 보시다시피 값 조절을 엄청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연습을 하고 와서 엔지니어에게 연습에 대한 피드백을 주면 이런 윙 세팅 값들을 즉각적으로 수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downforce를 원할 건지 아니면 좀 더 빠른 스피드를 원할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엔지니어하고 의견을 많이 나눠서 차량에 대한 세팅 값을 잡아 나가는 편이죠. 자, 이제 지금부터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일단, 어, 문이 상당히 가볍습니다. 진짜 손가락 하나로 움직일 정도로 다 그냥 카본이에요. 뭐 다른 것들이 없고, 물론 네, 실내외 모두 다 <laughs> 카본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알루미늄으로 되어져 있고 문짝 전체가 다 카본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가볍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제 차량의 실내를 보여드릴 텐데요. 당연히 시트는 레이싱 시트로 되어져 있고, 어, 카본입니다. 마찬가지로 무게가 상당히 가볍게 나오겠죠. 당연히 안전을 위해서 육 점씩 벨트가 착용이 되어져 있고요. 음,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다르죠. 네, 차량에 탑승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네, 상당히 좁습니다. 상당히 좁은데 일단 제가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일단 제 스티어링 휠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쪽이 티씨 투, 티씨는 두 번을 작동을 할 수가 있어요. 두 가지를. 그래서 티씨 원 같은 경우는 제 traction control이 얼마나 자주 개입을 하는지, 그 티씨 투 같은 경우는 제 traction control이 개입하는 양을 얼마나 줄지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스 도중에 보통 예선을 뛸 때는 저희가 일일일로 보통은 셋업을 해서 타고요. 레이스 중에 제 차가 만약에 좀 그립을 많이 잃었다, traction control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제가 이 정도까지는 쓰는 것 같습니다. 다만 비가 오는 상황에는 저희가 보이실까요? 사까지도 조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에는 물을 마실 수 있는 드링크 버튼, 그리고, 어, 워시, 그 윈도우를 닦을 수 있는 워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스크롤, 스크롤은 뭐냐면은 제가 이제 페이지를 넘기기 위해서, 계기판 페이지를 넘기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turn signal 스위치, 깜빡이라고 하죠. 좌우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라디오 송신, 그리고 플래시, 어, 추월이라든지 앞차한테 <laughs> 비키라고 할 때, 그 다음에 피트 버튼은 뭐냐면은 저희가 피트 스미, 어, 스피드를 컨트롤을 해야 돼요. 어, 서킷마다 다르지만 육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 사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피트 버튼을 사용을 하도록 되어 있고, function 버튼 같은 경우 레이스 페이지를 넘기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네, 많은 스위치들이 보이는데, 어, 사용하다 보면, 네, 뭐 간편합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일단, 네, 가장 중요한 마스터 스위치. 네, 마스터 스위치를 올리게 되면 전원이 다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마스터를 내리고 그 다음에 시동을 걸기 위해선 여기 옆에 보여져 있는 ignition 스위치를 내리면 됩니다. 그러면 차에 전원이 공급이 돼서 앞서서 보여드렸던 대로 이렇게, 네, 켜지게 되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만 눌러주게 되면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제 차량을 약간 밋밋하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기 보시면, 네, 어, 몇 명의 선수들은 본인만의 개성, 그 다음에 어, 스폰서라든지 딜러사들에 대한 표현을 잘 하기 위해서 이렇게 wrapping을 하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음, 아, 여기 엄청나게 화려한 차가 보이네요. 누구 차인지 잠시 보면, 아, 네, 마이클 초이 선수, 저랑 같은 클래스에서 타고 있는 마이클 초이 선수입니다. 어, 뒤쪽에도 되게 화려한 차량이 보이고요. 보시면, 네, 지금 저보다 상위 클래스에 있는 필립 프레테 선수의 차량, 그리고 저하고 같은 클래스에 있는, 네, 또 다른 페라리 챌린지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완전 위블로, 아, 모든 느낌을 위블로 시계와 그 다음에 카본의 느낌을 보다 강조한 것 같습니다. 빈센트 웡 선수의 차량이네요. 네, 이상으로 제 페라리 챌린지카를 함께 리뷰를 해봤는데요. 음, 실은 이러한 좋은, 네, 좋은 챌린지카를 마음껏 경험할 수 있다라는 점에 제가 현재 페라리 챌린지 시합을 계속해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연습하느라고 네, 엄청 시끄럽네요. 네, 뭐 아무튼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나올 제 필로티 페라리 그리고 기타 어, 페라리 모델들에 대한 소개를 계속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뭐 단순한 시승기보다는 남들보다 먼저 만나는 차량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느낌을 좀 제가 직접 보는 배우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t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 a